뭐 하고 싶어요? 어디 가고 싶어요? 뭐 하실래요? 계속 의견만 묻는 남자 어때요? 이런 분들이 연애 경험이 적다 보니까 범하는 실수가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한두 번이지.
대표님, 요즘 스펙평가 신청서를 보면은 연애 경험이 거의 없어요, 연애 안 한 지 오 년 넘었어요, 이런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맞아요. 요새 이렇게 연애 경험이 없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연애를 못하는 이유들이 다 다른 거예요. 이유를 들어보면 딱 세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기회 자체가 아예 적었던 환경적 기회 부족형. 두 번째는 공부나 커리어를 쌓다 보니까 연애를 미뤄온 커리어 몰입형. 세 번째, 표현이 서툴고 낯가림이 심한 내성적 성향형.
연애 경험이 적다고 다 같은 게 아니네요.
그래서 오늘은 연애 경험이 적은 삼십 대 분들의 스펙을 한번 얘기해 보고요. 과연 현실적으로 누가 결혼할 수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어떤 점을 또 주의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남자분의 스펙입니다. 나이는 서른네 살이고요. 키는 백칠십칠에 깔끔한 외모, 학교는 사 년제 졸업을 해서 현재 공기업에서 사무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연봉은 오천이백에 모아놓은 거 일억. 연애 경험은 딱 한 번 해봤대. 오 년 동안 연애를 지금 안 하고 있고요. 소극적이고 진중하고 리더십이 좀 약하대요. 생활 패턴이 안정적이고 성실한 게 이분의 특징이고요. 이상형은 따뜻하고 차분한 여자라고 합니다. 우리 여자 피디님 이분 어때요?
연애 경험 적은 거 빼고는 다 상위 스펙 아니에요?
키도 좋죠, 학력도 좋죠, 직업도 좋죠, 모아놓은 것도 나쁘지 않죠, 다 괜찮아. 굳이 뽑자면 한 가지 내성적인 거라 연애 경험 많이 없는 건데 이분은 별 다섯 개, 세 개 반에서 네 개 정도 되실 것 같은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하게 만날 수 있어.
이 남자분이 현실적으로 만날 수 있는 여자는 어떤 여자예요?
직업적으로만 봤을 때 공기업, 공무원, 대기업, 교사, 직업이 안정된 여성들과 만날 수 있지만 만약에 이분이 저한테 오신다고 하면 저는 정말 다양하게 만나게 할 것 같아. 사업하는 여성분도 소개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업하시는 여성분들 중에서 어느 정도 조금 안정감이 있는 남자를 원하거든요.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불안정하니까 남편이 안정적인 걸 받쳐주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프로필입니다. 이런 분들은.
이 남자분은 선택권이 많잖아요. 결혼을 잘하려고 할 때 주의해야 될 것도 있을까요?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가 너무 신중할 거야. 연락의 템포가 끊길 수가 있다는 거. 약간 내성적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연락을 자주 하면 상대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여자 입장에서는 나한테 관심 없나? 그래서 적절한 관심과 연락의 빈도가 좀 중요한 거야. 왜냐면 연애 경험이 없잖아. 이런 분들은 극과 극이에요. 너무 밀어붙이거나 너무 뒤로 빠지거나 이 중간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지나치게 위축되기입니다. 제가 경험이 적어서요. 제가 잘 몰라서 기회가 좀 없었어요. 이런 말 너무 자주 하면 여자 입장에서 어때요? 자신감이 없어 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좀 피해야 된다는 거. 세 번째, 데이트에서 상대에게 모든 리드를 맡기는 것. 뭐 하고 싶어요? 어디 가고 싶어요? 뭐 하실래요? 계속 의견만 묻는 남자 어때요?
주도성이 없다.
이런 분들이 연애 경험이 적다 보니까 범하는 실수가 그 여자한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한두 번이지 계속 맞춘다는 생각보다 주도성 없다, 진짜 매력 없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서 고객분께서도 이런 적이 있어가지고 잘 안 된 케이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어보되 내가 할 수 있는 최소의 선택지를 갖고 가서 물어보는 거지. 예를 들면 제가 여기 여기 식당 알아봤는데 혹시 마음에 드시는 곳 있어요? 여기가 아니면 본인이 원하시는 데가 있다면 제가 거기로 예약할게요. 이런 거죠. 남자를 좀 볼 줄 아는 여자들은 이런 남자들을 기가 막히게 본인의 남자로 잘 만들거든요. 두 번째는 여자분의 스펙입니다. 나이는 서른두 살, 키는 백육십삼입니다. 단정하고 호감형 외모라고 하네요. 학력은 인서울 사 년제를 졸업해서 현재 대기업 인사팀에 계시네요. 연봉은 거의 육천 가까이 되고요. 자산도 팔천 가까이 모아놨고 집안이 중산층이야. 부모님 노후 다 되어 있고요. 연애 경험 한 번, 공백이 한 사 년 정도 되고요. 회사 집밖에 몰라. 루틴이 이걸로 딱 정해져 있고 주변에 소개가 거의 없대요. 이상형은 편하고 A가 발라야 된다고 하네요. 남자 피디님 스펙만 봤을 때 이 여자 어때요?
연애 경험 한 번 빼고는 완벽한 스펙인데
일단 스펙만 봤을 때는 학력, 직업 뭐 다 너무 좋아. 별 네 개 드릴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도 앞에 남자분과 마찬가지로 어떤 남자를 만나냐에 따라 내 결혼이 빨리 될 수가 있는 건데,
여자분이 현실적으로 만날 수 있는 남자는 어떤 남자예요?
여성분 같은 경우는 사실 대기업이다 보니까 대기업 이상 공기업, 공무원, 잘 나가는 중견기업 다니시는 분들, 진짜 나이 차이만 조금 넓게 본다고 하면 전문 직종의 의사가 아니더라도 뭐 세무사나 회계사나 이런 분들까지도 여자가 외모가 괜찮다는 전제하에는 소개가 가능할 것 같네요.
이 여자분 상위권 남자만 만날 수 있어요?
한방 언니한테 가면 결혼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일 대일로 꼼꼼하게 관리해주고 철저하게 객관화를 할 수 있는 피드백을 주고 매니저가 딱 달라붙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컨설팅해주는 전문가를 찾아오세요. 한방 언니가 함께 고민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아.
중상층이잖아요.
일단 나이가 서른두 살이잖아요. 만약에 스물네 살에 아주 이쁜 여성분이었다면 어떻게 좀 해봤겠지만 나이가 이미 서른두 살로 찼기 때문에 조금 불가능할 것 같아.
이 여자분이 남자를 만나려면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뭐가 있어요?
첫 번째, 소개팅에 지나치게 수동적으로만 있어. 남자 입장에서 쟤 관심 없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적극적으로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적절한 리액션도 너무 중요하고요. 그런 거라도 좀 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 상대가 리드할 때 반응이 약한 것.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경험이 없다 보니까. 예를 들어 남자가 우리 어디 어디 어디가 되게 유명하던데 거기 가볼까요? 라고 했는데 여자가 아, 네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거기 너무 좋죠. 가보고 싶었어요. 이런 호응을 좀 잘해줘야겠죠. 세 번째, 완벽해야 된다는 압박감을 없애고 조금은 자유분방한 모습을 보여줄 필요도 있다는 거. 남자들 입장에서는 좀 딱딱하고 너무 완벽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서 반전 매력을 해줘야겠죠. 그럼 이 여자분은 충분히 뭐 만나고도 남을 것 같고, 저한테 만약에 오셔서 매칭을 제가 한다고 하면 사업하는 남자 해줄 것 같아요. 좀 활발하고. 그러면 대기업 인사팀에 있었던 여성분이기 때문에 사업하는 남자들의 인사를 좀 책임져 주지 않을까, 사업하는 여자로서 그런 생각도 드네요. 저는 직업군을 되게 다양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세 번째, 남자분의 스펙입니다. 나이는 서른하나에 키는 백팔십에 학력은 인서울 사 년제, 직업은 개발자입니다. 연봉은 육천 가까이 되고요. 자산은 그래도 꽤 모았어요. 오천오백만 원 모아놨네요. 연애 경험은 아예 없습니다. 낯가림하고요. 표현도 못하고 약간 논리적 대화를 선호하는 거야. 친근감 전혀 없고 공감 능력 많이 없는 그런 분이죠. 이상형은 이쁘고 잘 웃는 여자라고 해요. 어때요, 이분 스펙?
괜찮은데 연애 감각이 아예 없는 케이스 같아요.
스펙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나이도 어리지 키도 크고 훈남이지 이분도 뭐 별점 최소 세 개 반에서 네 개인데 결혼 가능성이 꽤 큰 분이에요. 직업 좋고 다 좋으니까. 그리고 안정적이고 어느 정도 책임감도 있을 거고.
이 남자분이 현실적으로 만날 수 있는 여자는 어떤 여자예요?
이분은 핵심 타깃이 있어. 활발하고 사교적이고 긍정적이고 리드할 수 있는 여자를 무조건 소개시켜 줄 것 같고요. 소심하고 섬세한 여자는 안 해줄 것 같아. 디자이너라던가 사업하시는 분들이거나 예술 쪽 일을 하신다거나 본인 스스로 하는 일들 있죠. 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약간의 자유로운 영혼들?
그러면 내성적인 남자랑 활발한 여자가 궁합이 잘 맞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너무 둘 다 내성적이면 누가 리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성향 자체는 좀 밝은 분이 더 맞죠.
이 남자분이 여자를 만나려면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뭐예요?
첫 번째가 감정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려고 하면 안 돼. 개발자분들 같은 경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워낙 이제 기계와 소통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사람과의 소통이 좀 능숙하지 못한 분들이 좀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여자들은 공감하고 좀 위로해주고 칭찬해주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좀 그런 거에 인색하신 분들이 있어서 인간적인 면모를 좀 보여주면 좋죠. 분석하는 느낌 말고 공감하는 느낌. 두 번째, 연락 타이밍을 늦지 말 것. 고객 중에서도 개발자분이 있으셨는데 여성하고 마음에 들어서 연락을 하는데 여자가 뭘 물어보면은 세 시간 있다 대답하는 거야. 왜냐면 작업을 하다 보니까 모르는 거야. 그래서 멀티가 좀 돼야 돼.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를 해야 되고, 세 번째가 데이트에서 무표정한 무드. 이런 분들 은근히 많아. 사람 상대가 아니라 기계 상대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통하는 거에 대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연스럽지도 않고 만날 때 표정이나 이런 걸 좀 더 밝게 하고 긍정적으로 좀 해야 된다는 거. 이분은 조건은 좋은 편이니까 인간적인 나만의 매력적인 부분을 조금 수정한다고 하면 금방 가실 거예요. 오늘은 연애 경험이 적은 삼십 대 남녀의 스펙 평가를 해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이런 분들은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만 고치면 충분히 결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이런 분들 좀 시간이 필요해. 왜냐면 제가 다양하게 소개를 해서 만남을 해보도록 하고 결정을 하시게끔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는 좀 필요하십니다. 오늘처럼 나는 어떤 사람과 결혼할 수 있을까? 어떤 걸 주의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밑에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